정말 가격 착하죠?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번 구십만 원대 조립식 피씨를 리뷰가 아닌 언박싱만 진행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성능 리뷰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픽카드를 제외하고 진행을 할 거예요. 즉 씨피유 내장 그래픽 성능으로만 게임 및 각종 테스트를 할 것이고요. 이 다음 시간에 그래픽카드를 여섯 개, 여기서 여섯 개란 지티 천삼십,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 지티엑스 천육백오십, 레이디언 오천오백 엑스티, 지티엑스 천육백육십 슈퍼, 알티엑스 삼공육공입니다. 오늘 인텔 십 세대 일공사공공 내장 그래픽으로 테스트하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그래픽카드 가격이 올라서 내장 그래픽 옵션으로 피씨 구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고 리뷰하는 영상이 없어서 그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내장 그래픽 성능에 관심을 가져주신다는 거죠. 오늘 테스트할 게임은요, 롤, 피파, 오버워치, 디아블로, 로스트아크, 서든어택입니다. 시간상 인기 있는 여섯 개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각종 벤치마크 및 인코딩 테스트도 진행을 할 것이고요. 더욱 기대하실 요소가 있는데요. 제가 메인보드를 십일 세대 비 오육공 엠 보드로 교체를 했습니다. 램 오버클럭과 씨피유 오버클럭까지 자유자재로 가능한데요. 오버클럭 하기 전과 후의 성능 차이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리뷰할 피씨의 스펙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펙에서 말씀드리는 가격은 구매 가능한 배송비 포함된 가격을 말씀드립니다. 저번 언박싱 때의 구성과 달라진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일단 씨피유입니다. 십일 세대 씨피유가 나왔는데요. 단점이 조금 보여가지고 일단은 계속 십 세대로 밀고 나가려고 합니다. 단점이요, 첫 번째가 발열이 좀 높아요. 그렇다 보니까 두 번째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 두 번째가 오버클럭입니다. 오버클럭이 생각보다 잘 안 먹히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그런데 십 세대는 오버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십 세대로 가는 것도 있고요. 세 번째가 가격인데 가격은 현재 십 세대와 이만 사천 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종합해 봤을 때 이만 사천 원 정도 더 싼 십 세대를 오버를 해가지고 사용하는 게 지금 가격에서는 아주 조금 효율적이라고 판단을 해서 십 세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저에게 구매를 하시면 오버는 확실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씨피유의 가격은 이십만 사천 원입니다. 메인보드는요, 기가바이트 비 오육공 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 듀러블 에디션 피씨 디렉트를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요, 가격입니다. 십삼만 오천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다른 메인보드들은 가격이 십육만 원 혹은 십팔만 원 이렇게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품절이 아닙니다. 사실 애즈락 것도 비슷한 가격대에 있는데 다 품절이에요. 지금 이 기가바이트 모델은 품절이 되지 않고 수량이 좀 안정적이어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비 오육공이요. 십일 세대와 십 세대 두 가지가 다 호환되다 보니까 정말 인기가 많아요. 전력 제한 해제도 에이엠디처럼 바로 되고요. 그렇다 보니까 씨피유와 램 둘 다 오버클럭이 가능합니다. C타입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알지비, D-sub, 에이치디엠아이, 디스플레이 포트까지 다 기본으로 있어가지고요. 어떤 케이블이든 다 꽂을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듀얼 모니터를 구성하실 때 크게 고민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단점도 많이 있습니다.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요. 바이오스를 최신으로 업데이트 해주지 않으면 윈도우 설치가 안 되는 경우도 많고요. 엠 닷 투도 메인보드에 슬롯이 두 개인데요. 십 세대 씨피유를 낄 경우 하나밖에 이용을 하지 못합니다. 물론 두 개를 다 이용할 일은 거의 없죠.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싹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자, 램은 마이크론 삼천이백 클럭 팔 기가 두 개를 달아서 십육 기가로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제가 방송하는 피씨 중에서는 이 피씨가 고급형에 속하기 때문에 기본 십육 기가를 채택했고요. 삼천이백을 달고 제가 삼천육백 클럭까지 오버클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구만 구천 원입니다. 에스에스디 엠 닷 투는 기본 오백 기가를 달고요. 현재 제일 가성비가 좋은, 그러니까 가격이 제일 싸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제일 가성비가 좋다라는 이야기예요. 웨스턴 디지털의 블루 에스엔 오오공 오백 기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기 초당 이천사백에 쓰기 천칠백오십에 괜찮은 속도를 갖고 있고요. 가성비가 제일 좋습니다. 현재 가격은 팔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램과 엠 닷 투는요, 수시로 브랜드가 바뀔 수 있습니다. 왜냐면 너무 가격 변동이 심하다 보니까 기존에 비쌌던 게 갑자기 확 싸질 수도 있고, 기존에 싼 브랜드가 갑자기 비싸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유동적으로 제가 브랜드를 변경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는 신청하시는 카페에 항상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는요, 제가 수많은 피씨를 조립하면서 단 한 번도 불량이 없었던 파워가 딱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가 마이크론이고요. 또 하나가 바로 이 잘만 메가맥스 육백입니다. 저는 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오만 이천 원이에요. 케이스는요, 너무 단아하고 이쁜 마이크로닉스 이엠 원 우퍼 강화유리 블랙으로 하겠습니다. 이 케이스의 장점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많은 케이스가요, 이 엘이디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주무시는 방에 피씨를 같이 둘 경우에 불이 안 꺼져 가지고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를 끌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꺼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여기에 엘이디가 꺼집니다. 너무 좋죠? 다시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가격은요 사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테스트할 총 본체의 가격은요 육십이만 사천 원입니다. 오늘 테스트할 모니터입니다. 크로스오버에 이십칠 인치고요. 아이피에스 패널에 밝기가 무려 삼백 니트입니다. 에스알지비는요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런데 가격이 십팔만 사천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아주 가성비 제품이에요. 여러분 여기 베젤 한번 보세요. 베젤이 없습니다. 주사율이 칠십오인 제품이고 가성비로 사용하기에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해상도는 에프에이치디고요. 일칠팔 시야각을 갖고 있습니다. 장점이 더 있는데요. 모니터 받침대와 모니터를 연결할 때 나사가 한 개밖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조립이 가능하고요. 이 뒷면을 보시면 케이블을 꽂는 게 이렇게 밑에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꽂을 때 고개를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이게 은근히 짜증나거든요. 아시죠? 그런데 이 모니터는 앞에 딱 있어가지고 케이블을 꽂기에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니터를 구매하시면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가 지포스 천오십 티아이 이상의 그래픽카드라면 모니터 주사율이 백사십사인 제품을 사용하셔야겠지만 내장 그래픽이나 지티 천삼십 정도라면 이 모니터로도 충분하고도 넘칩니다. 이 모니터보다 더 싼 제품들도 많아요. 그런데 너무 싼 제품들은 밝기가 안 좋거나 아이피에스 패널이 아닌 좀 더 안 좋은 패널을 사용하기 때문에 너무 싼 거를 구입하시지는 마세요. 제가 추천드리는 마우스나 마우스패드, 키보드, 스피커 등이 궁금하신 분은 전편 언박싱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내장 그래픽카드인 인텔 육삼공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쓰리디마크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타임스파이가 오류가 나가지고 파이어 스트라이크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오백구 점이 나왔습니다. 낮은 점수예요. 이 점수를 지표 삼아서 다음 편까지 계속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온도도 같이 쟀는데요. 이 쓰리디 테스트를 할 때 제일 온도가 많이 올라가요. 여기 오십 도 보이시죠? 오십 도밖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오버클럭을 하고 싶다는 욕구가 마구마구 드는 그런 온도예요. 시네벤치 버전 알 이십삼으로 씨피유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멀티코어가요 칠천팔백오 점이 나왔어요. 제가 본 아이 파이브 일공사공공 점수 중에서는 제일 높게 나왔습니다. 그만큼 조합이 좋은 거겠죠. 싱글은 천칠십팔 점으로 원래는 한 천 중반대가 나왔는데 역시 매우 잘 나온 편이네요.
피씨의 전체적인 성능을 테스트하는 피씨마크 테스트입니다. 그래픽카드가 없으니 점수가 낮게 나오긴 했어요. 사천삼백사십이 점인데요. 이 점수와 제일 비슷한 점수가요, 노트북에서는 인텔 십일 세대 일일삼오 지 세븐에 팔 기가가 달린 이천이십일 년 그램이요, 사천이백 점이 나왔습니다. 펜티엄 골드에 일공삼공 지티 그래픽을 다룬 피씨가 삼천칠백 점이 나왔었는데요. 그것보다는 당연히 높게 나오네요. 그래픽카드가 없더라도요. 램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삼천이백육십사 점으로 엄청 높게 나왔습니다. 이천오백에서 이천팔백 점 정도가 보통이고요. 이천구백 점에서 삼천이백 점 정도가 나오면 잘 나왔다고 하는데요. 삼천이백을 넘어버렸으니까요. 정말 잘 나온 겁니다. 프리미어 프로로 인코딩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십 분 사십삼 초짜리 영상이고요. 용량이 무려 팔백 메가 정도 됩니다. 그동안 제가 너무 작은 용량으로 테스트를 해가지고 이제 덩치가 큰 영상으로 인코딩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 에이치 닷 이육사로 내보낼 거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십오 분 오십팔 초, 오십일 초 이렇게 가고 있네요. 인코딩을 마쳤는데요. 총 이십육 분 십사 초 정도 걸렸습니다. 덩치가 좀 크니까 오래 걸리긴 하네요. 제가 롤을 틀었고요. 해상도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이고요. 그래픽은 매우 높음으로 했습니다. 네, 제 스킬을 쓰면 지금 칠십 프레임, 그쵸? 육십구 프레임, 육십육 프레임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실제로 방송하기 전에 오 대 오로 게임을 해봤는데요. 간간히 프레임이 오십팔까지 떨어지긴 하지만 끊기는 거 전혀 없고 게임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더라고요. 그냥 풀옵으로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서든을 하고 있고요. 서든은 워낙 사양이 낮다 보니까요, 최고 옵션으로 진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뭐 끊기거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진짜 뭐 롤보다 더 사양이 낮다 보니까 저 바로 죽었네요. <laughs> 서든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풀옵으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피파를 켰고요. 어, 제가 그래픽 품질을 중간으로 하도록 할게요. 이게 높음으로 하게 되면 삼십 프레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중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가 시작됐고요. 지금 육십 프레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제일 높음으로 했을 때는 삼십 프레임이 나왔었는데요. 하나만 낮췄는데도 바로 육십 프레임이 나오네요. 그래픽 굉장히 좋은데요. 높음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음으로 옵션을 놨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높음인데요. 확실히 그래픽은 좋아요. 근데, 어, 끊기는 것도 전혀 없거든요. 근데 프레임이 계속 삼십이에요. 진짜 신기해요. 저 같으면 그냥 높음으로 진행할 것 같아요. 왜 얘네들은 이거를 삼십 프레임으로 자동으로 놨을까요? 네.
네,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육십에 텍스처 품질을 높음으로 했습니다. 높음으로 했어요. 그림자 품질은 중간 부드러움으로 했고요. 이십구 프레임, 이십팔 프레임. 끊기는 거는 없는데 프레임이 막 육십 프레임대로 확 나오지는 않네요. 이러면 이제 혼자 플레이하는 거는 뭐 얼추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한 세네 명 있는 방에 들어가면 예, 당연히 끊기겠죠. 삼십일 프레임, 삼십이 프레임. 디아블로 하시는데 내장 그래픽으로 크게 무리 없으실 것 같은데요. 어, 그래픽 옵션을 좀 낮춰볼까요? 제가 낮음으로, 그리고 좀 낮음으로 좀 해볼게요. 낮음 요 정도라고 적용, 네, 확인하면 네, 삼십팔 프레임, 칠 프레임, 오, 조금 많이 올라가긴 했어요. 그렇죠? 아까랑 별반 뭐 차이는 없네요. 더 뭐 부드럽다거나, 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네, 프레임만 좀 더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픽 품질을 낮음으로 했는데요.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렌더링 스케일을 칠십오 퍼센트로 했습니다. 칠십오 정도는 해줘야 이게 사람이 사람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칠십오로 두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십삼 프레임, 사십일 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네요. 네, 네, 삼십오 프레임까지 떨어지는데, 어, 끊기는 건 없어요. 충분히 내장 그래픽으로 오버워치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사십칠 프레임, 사십구 프레임, 그쵸? 음, 네. 어, 내장 그래픽으로 오버워치 잘 돌아가네요. 저는 로스트아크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거 정말 고사한 게임이더라고요. 지금 옵션을 다 하루 놨거든요. 어, 그러니까 끊기진 않아요. 그런데 지금 프레임은 십구 프레임, 뭐 이십 프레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끊기지는 않기 때문에 해볼 만은 해요. 어, 게임은 하실 수 있어요. 근데 프레임이 너무 좀 낮게 나오는 게 있는데, 근데 이제 게임 하시는 데는 문제는 없으신 것 같아요. 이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제가 씨피유와 램을 오버클럭 하고요. 몇 가지 벤치마킹과 몇 가지 게임을 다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버클럭 하기 전과 비교를 해 보도록 할 거예요. 시간 관계상 모든 것들을 다 비교해 보진 않을 거고요. 몇 가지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를 clock 사 점 삼 기가헤르츠까지 제가 확 올려버렸습니다. 램도 삼천이백을 삼천육백까지 올렸습니다. 자, 그럼 오버클럭 하기 전 수치들과 비교해 보면서 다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버를 하실 거면 쿨러 선택은 필수입니다. 네, 제가 오버클럭을 진행을 하고요. 램 테스트를 했는데요. 점수가요, 무려 삼천사백이십삼 점이 나왔습니다. 전 이렇게 높은 점수를 본 적이 없어요. 아까 오버 전에 삼천이백육십 점대도 제가 높다 그랬었는데, 아, 진짜 오버의 힘이 대단하긴 하네요.
시네벤치로 오버클럭한 씨피유도 테스트 해봤는데요. 지금 보시면 어, 기존에는 칠천팔백오 점 정도 나왔었는데요. 오버를 하고 나서는요 칠천구백사십칠 점이에요. 아주 많이는 아니지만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오버를 했으니까 씨피유 온도도 분명히 올라갈 건데 이게 백 도 이상 올라가면 오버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온도를 같이 쟀는데요. 칠십팔 도까지 올라갔어요. 이 정도면 아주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씨피유 점수가 칠천팔백오 점이면 에이엠디 사 세대 라이젠 파이브 오천오백 유도 이겼네요. 쓰리디마크 테스트도 진행을 했는데요. 파스 점수가 무려 오백사십오 점이 나왔어요. 진짜 많이 올라갔어요. 아까 오백구 점 나왔었거든요. 이 오버가 일단 수치상으로는 효과가 확실히 있긴 해요. 저도 좀 신기합니다. 오버클럭을 하고요. 프리미어 프로로 인코딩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아까 이십육 분 십사 초 정도 걸렸거든요. 지금은 얼마나 걸리는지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확실히 빨라지긴 빨라졌어요. 이십삼 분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인코딩을 마쳤는데요. 이십삼 분 오십팔 초가 나왔어요. 와, 진짜 빨라졌어요, 여러분. 큰 효과가 있네요. 똑같이 매우 높음입니다. 아까 오버클럭 하기 전에는 육십사에서 칠십 프레임 정도 좀 넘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지금 팔십이 프레임, 오, 팔십 대가 이렇게 아까 쉽게 보였었나요? 구십일 프레임까지 올라갔고요. 잠깐요, 아주 잠깐. 육십 프레임까지 내려갔지만 어쨌거나 지금 팔십 프레임은 굉장히 쉽게 올라가고 있어요. 아까 이렇게 팔십 프레임이 쉽게 올라가진 않았거든요. 그렇죠? 어, 차이가 있네요. 높음, 중간, 높음, 높음. 아까랑 똑같은 옵션이에요. 네, 제가 디아블로를 지금 켰는데요. 어, 지금은 삼십오 프레임. 아까 볼 수 없는 프레임이 나왔어요. 그리고 한 삼, 사 프레임 정도도 올라간 거예요. 효과가 있는 거죠. 아까 제가 알기로는 십칠에서 이십 프레임 나왔어요. 지금 이십사 프레임, 이십삼 프레임, 이십사 프레임 나오고 있어요. 이거 진짜 효과가 있네요. 계속 모든 게임이 삼, 사 프레임씩 올라가네요. 삼, 사 프레임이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미묘하게 차이가 있어. 그 차이가 아주 미묘하게 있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동안 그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모니터를 여러 대 연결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질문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장 그래픽으로도 모니터 세 대를 거뜬히 연결할 수 있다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세 대를 연결했는데요. 큐에이치디 두 대에 에프에이치디 한 대를 연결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큐에이치디고요. 이 옆에가 또 큐에이치디고요. 저게 에프에이치디입니다. 이 와중에서도 저 에프에이치디의 밝기 좀 보세요. 가운데 게 이백오십 밝기고요.
저게 삼백입니다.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그런데 가격도 좋고요. 제가 왜 저 모니터를 추천드렸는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내장 그래픽으로도 이렇게 모니터 세 개를 거뜬하게 연결하실 수 있고요. 하나도 느리지 않습니다. 외장 그래픽카드 없이 이 정도로 돌아가면 진짜 가성비에 좋은 컴퓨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피씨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와 댓글 최상단에 신청 링크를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셔서 전원만 꼽으시면 바로 하실 수 있게 다 세팅해서 보내드리고요. 택배로 배송 시 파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절대 파손 안 됩니다. 제가 그렇게 포장을 잘 해드리기 때문에 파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스펙에 여섯 개의 그래픽카드를 껴서 제일 인기 있는 게임을 여러 가지 옵션으로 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